소전 이동 중.
바람이 우릴 불러요. 경치는 어때요? 좀 어때요?
내가 이럴 줄 알고 안 나가고 있었지.
앞으로 나아가죠.
<laughs> 나이스. 아이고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 어서 타세요. 올려드릴게요.
저런.
정말 고마워요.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위로 가볼까요?
어. 뭐야. 아니. 내 상대 탱커 뭐함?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어, 안 죽어.
바람이 우릴 불러요. 제가 구해드릴게요. 높이 보내드릴게요.
아, 이걸 못 죽여?
저라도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.
아. 하.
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 커다란 친구도 문제없어요.
어우. 어, 안 죽어.
제 여기 저기에 너무 붙지 마시죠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 제가 불타고 있어요.
그게 악성 코드란다.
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 돌아가서 서로 잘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 제가 불타고 있어요.
이 정도면 많이 밀었어.
종료.
아.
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죠. 제가 구해드릴게요. 위로 가볼까요?
어. <laughs>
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이쪽으로 가야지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! 우리 서로 가르쳐줄 게 참 많겠어요. 연기가 있는 곳에는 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 생명을 억제할 순 없지만
나이스.
뜨거운 열기가
어, 안 돼.
가까이
<laughs>
사일럼.
적응성 회로 가동.
<laughs>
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좀 뛰어볼까요?
나이스.
기대가 되네요. 다들 좋은 축이셨나요? 앞으로 나아가세요. 제가 구해
그렇게 돌진하면 어떡해. 아이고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
엥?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아. 아니, 핑이 되게 높네.
여기까지다.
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 뭐? 뭐든 해봐.
이런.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
그만 맞아.
친구도 문제 없다고 당연한 모두 영이여, 적들을 삼켜라.
발사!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생명을 억제할 수 없어요.
오호호. 아니, 아니, 땡기기가 있는데.
이제 서로를 이쪽으로 오실래요? 바람과 함께. 모두 발사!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제가 구해드릴 나무가 쓰러졌어요. 반가워요.
아이고.
투여했다.
저기 있어요. 가까이 계시죠?
<laughs>
모두 발사!
어서 가세요. 적들을 삼켜라.
와우.
저기 저기에. 생명은 생명을
어? <laughs>
생명을 억제할 수 없.
이성질로 고정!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여기 저기 있어요. 생명을 억제할 수 없어요.
발사!
여기 저기에요. 돌아가서 서로 잘 해요. 알았죠? 제가 구해드릴게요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더 강하다.
오우.
어떻게 해요?
영웅이여, 일어나.
그렇게 돌진을 하면 상대 바스티온인데. 뭐야? 아니, 갑자기 뭐야? 어? 아니, 땡겨지지도 않네. 아니. 하...